지난달 28일 미국 한 소도시에서 논란이 됐던 노숙자 처벌 조례에 대해서 미국 연방대법원이 합헌이라고 판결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미국 내에서 노숙인 문제에 대한 논쟁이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은 지역사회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이행한 데 있어서 제약이 됐던 법적 모호성이 제거됐다면서 판결 결과를 환영했습니다. 반면 캐런 베스 로스앤젤레스 시장은 이번 판결은 노숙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효과가 없고 생명을 구하지도 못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합헌 결정으로 인해서 다른 지역에서도 유사한 조례를 도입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연방대법원의 판결은 커다란 영향을 주는 만큼 노숙 문제 대처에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미국에서 노숙인 문제가 급증하고 있어서 판결에 더욱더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미국 대법원의 판결에는 어떤 의미와 배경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승원이고요. 오늘은 미국의 노숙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가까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공공장소 노숙 처벌 합헌은 오리건주에 있는 인구 약 4만 명의 소도시 그랜츠 패스시에서 시작됐습니다. 2013년 시 당국은 공원 등 공공장소에서 야영을 하거나 잠을 자는 행위를 금지했고 이를 어길 경우에 최소 295달러의 벌금을 부과하는 조례를 제정했는데요. 반복해서 규정을 위반한다면 최대 30일의 징역까지 받을 수 있죠. 당시 릴리 모건 시의회 의장은 노숙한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어서 다른 데를 찾아 떠나도록 유도하는 것이 법령의 취지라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2018년 이 조례에 대해서 노숙인 3명이 이의를 제기합니다. 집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처벌하는 것은 위헌이라는 주장이었죠. 그러나 당시 그랜츠 패스시는 이 규정을 적절하게 적용했다고 반박했습니다. 특히 집이 없다는 상태만을 가지고 구금이나 법 집행의 근거로 삼지 않았다고 강조했죠. 하지만 오리건주 연방지방법원은 해당 규정이 잔인하고 비정상적인 형벌을 금지하는 수정헌법 제8조 위반이라면서 노숙인 측의 손을 들어줬는데요. 이후 연방순회 항소법원도 하급심의 판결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시 당국이 야간에 집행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낮에도 24시간의 사전 통보 없이는 법을 이행할 수 없도록 규정했습니다. 피난처를 제공하지 않으면서 밖에서 자는 것을 금지할 수 없다는 이유에서였죠. 하지만 시 당국은 노숙으로 인한 공공보건과 위생, 치안 등의 문제가 심각하다며 연방대법원에 항소했습니다. 해당 건의 위헌 여부는 대법관들 사이에서도 극명하게 나뉘었는데요. 일례로 소냐 소토마이어 대법관은 수면이 생존을 위해 필수적인 행위이며 집이 없는 홈리스에게 노숙은 피할 수 없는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각 도시가 노숙인 증가로 인한 치안과 위생 문제를 겪고 있는 상황에서 수정헌법 제8조가 어느 범위까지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반박도 있었는데요. 닐 고서치 대법관은 공공화장실이 없다고 해서 사람들이 수정헌법 제8조에 따라 노상방뇨를 할 권리를 갖는 것이냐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치열한 토론 끝에 지난 6월 28일 연방대법원이 항소법원의 판결을 뒤집고 최종적으로 합헌 결론을 내렸습니다. 보수 성향의 대법관 6명이 합헌을, 진보 성향의 대법관 3명은 위헌이라고 판단했죠. 최근 몇 년간 노숙인이 급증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대법원의 판결인 만큼 이목이 쏠렸는데요. 뉴욕타임즈는 이번 결과에 대해서 미국 전역의 도시들이 점점 심각해지는 노숙인 문제와 씨름하고 있는 가운데 서부 해안을 넘어 전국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노숙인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미 주택도시개발부에 따르면 2023년 미국의 노숙인은 약 65만 명 이상으로 전년 대비 12%, 그러니까 약 7만 명이나 증가했습니다. 이는 지난 2007년 통계 작성 이래 가장 가파른 상승률이었죠. 불법 이민자 등 숨은 노숙인들을 감안한다면 그 수는 더욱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샌프란시스코, LA, 뉴욕과 같은 대도시와 비교적 따뜻한 서부에서 특히 큰 증가율을 보였는데요. 일례로 캘리포니아에서는 노숙인이 2022년보다 6% 증가해서 약 18만 명 이상으로 집계됐는데 이는 미국 전체에서 약 28%에 해당합니다. 대도시 가운데 뉴욕이 가장 높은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노숙인 연합에 따르면 뉴욕 쉼터 이용자가 전년 대비 42% 급증한 8만 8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불과 10년 전인 2013년 약 5만 명이었던 것과 비교한다면 매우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노숙인 급증 원인은 여러 문제가 얽혀 있는데요. 미국 주택도시개발부는 주거비용 상승, 불법 이민자 증가, 코로나19 종료에 따른 정부의 노숙인 지원 중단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 노숙인 수는 지난 2016년부터 2020년까지 꾸준히 증가하다가 팬데믹을 기준으로 감소세를 보였는데요. 바이든 정부가 미국 구조계획을 시행하면서 긴급 임대료 지원과 세입자 퇴거 금지 등 특별 조치를 시행했기 때문이죠.
Just as in the midst of a dark winter of this pandemic, as cases
하지만 구조계획 가운데 다수가 기한이 만료되거나 축소되자 주거비를 마련하지 못한 사람들이 거리로 나오게 된 겁니다. 설상가상, 팬데믹으로 인한 물가 상승과 주택담보대출 이자 등으로 인해 임대료가 급등했습니다. 이는 곧 노숙인 증가로 이어졌죠. 이런 상황에 이민자 문제도 더해졌습니다. 국경과 가깝거나 유입 인구가 많은 도시에서도 노숙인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이로 인해 기존 노숙인 지원 시스템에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데요. 지난해 8월 매사추세츠주는 노숙인들이 기거할 수 있는 쉼터 시스템이 초과되는 상황이 발생하자 비상사태를 선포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복합적인 문제가 얽혀서 노숙인이 급증하자 정부와 대도시들은 해결 방안을 찾으려 고군분투하고 있죠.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 2022년 노숙인을 향후 2025년까지 25% 줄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87억 달러 이상을 투입해서 저소득층을 위한 주택 확대 등 주거 지원 프로그램을 시행한다는 계획입니다. 뉴욕시의 경우에는 2032년까지 저가주택 50만 채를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심각한 정신질환 증세를 보이는 노숙인들을 강제로 병원에 입원시킬 수 있도록 했습니다.
Transported to a hospital.
또 다른 대도시 LA는 노숙인 대책에 13억 달러를 투입했고요. 노숙인들을 실내로 이동시키는 인사이드 세이프 사업도 운영 중입니다.
하지만 공화당에서는 약물 중독이나 정신건강 문제를 치료하지 않고 노숙인 거처를 제공하는 민주당의 주거 우선 정책 등에 비판적입니다. 지난해 도널드 트럼프는 노숙인들을 관련 시설에 강제 수용하겠다고 발언한 바도 있었습니다.
Under my strategy, working with states, we will ban urban camping wherever possible.
미국 전역에서 노숙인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 만큼 올 11월 치러질 대선에서도 이 문제가 주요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타임즈는 노숙인 문제를 두고 진보 진영과 보수 진영의 갈등이 더욱 첨예해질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노숙인 문제는 단순히 주거 부족의 문제를 넘어서 경제와 이민, 정신건강, 약물 중독 등 복합적인 문제가 얽혀있는 만큼 해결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특히 이번 연방대법원 판결로 인해 각 지역별로 더 큰 논쟁이 촉발될 것으로 보입니다. 급증하는 노숙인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는 미국의 합헌 판결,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월드클로즈업 이승원이었습니다.